룸은 무슨 용도인가요? 저희는 사실 어 저희는 룸에 들어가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또 한번 이렇게 아셔야 되는 게 아무것도 못해요. 아시겠죠? 뭐 터치, 뭐 심지어는 뭐 보여달라 이런 것도 아예 안 돼요. 저희는 그런 거 하다 걸리면은 바로 바리깡으로 머리 밀어요.
왜 그거 있잖아. 어, 우리 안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. 근데 다만 내 티씨가 삼십이 더 붙어요. 어, 난 그래도 들어갈래 하는 사람들은 들어가는데 그게 아니면 굳이 들어가지 말라고 사실 해놓은 시스템이야.
맞아요. 음.
<laughs> 안 들어가도 밖에서 너무 재밌게 놀 수 있는데 들어가지 말라고 이제 해놓은 시스템인데 어, 난 그래도 굳이 들어갈래 하는 사람들은 이제 룸에 이제 들어가시긴 하시죠.
룸.
누가요?
저기 사 번.
누구야?
저기는 벌써 두 명을 얘기하더라고.
누군 누군데?
유자하고 스키.
쟤들 누군데?
나도 처음 보는 애들인데.
오늘 내가 오늘 바쁜 날이네요.
하은님이랑 레온님 같이 있는 날은 언제예요? 저랑 레온 언니요? 금, 토, 일. 원래는 월 이렇게 사 일 있고 삼 일을 같이 쉬었는데 지금 제가 월, 하, 수를 쉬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목, 금, 토, 일을 출근을 하는데 또 고정이 아니에요 이게. 또 나중에 또 이제 또 우리 가게 또 메인 아가씨가 또 휴가를 간다 그래가지고 중간에 또 메인이 없는 날에 또 가게를 또 나와야 돼서 조금 유동적으로 조금 바뀔 것 같아. 음.
내가 뭐랬게?
언니 토요일 놀러 가려는데 오픈 시간이 언제예요?
내게 뭐, 내가 뭐랬게?
아, 오빠 돈 아까워요. 그냥 홀에서 드세요.
아니 오빠 룸에 가시면 아무것도 안 돼요.
음.
왜 가시는 거예요? 돈 아깝게? 얘들 티씨가 개비싸요. 삼십만 원씩. 그렇다고 얘가 재밌는 애들도 아니에요. 얘네들은.
<laughs>
내, 난 오빠를 손님을 아끼는 입장에서 난 오빠가 다음에 한 번이라도 더 왔으면 좋겠으니까 가지 마요.
음, 음.
돈 아까워요. 그랬더니 깔깔대고 웃더라.
근데 사실 추자 언니가 이렇게 얘기해놓잖아. 그러면 이제 조금, 조금 그래도 할 줄 아는 사람들은 가가지고 홀에서 그 티씨 맞잖아. 노래 하나씩 부르고 막 재밌게 놀고 하다 보면 또 티씨 나오거든?
음.
그렇게 뽑으면 되지 맞잖아. 타투가 없어.
원래 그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. 봐라, 저 아까 저 친구들이 게이 친구들이 룸을 갔어. 그러니까 저 남자 입장에서는 어 저기 뭔데? 이렇게 물어봤을 거야 백 퍼센트.
맞아.
그러면 어, 오빠 저기 룸이야. 룸도 있나? 룸에 뭐 하는데? 그냥 오빠 마음에 드는 아가씨랑 그 들어가서 이야기하고 노는 거야. 그럼 남자가 은밀한 폐쇄된 곳에 마음에 드는 아가씨랑 들어가서 얘기만 하겠나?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.
맞지?
어. 내가 진짜 환상을 다 깨버렸어.
이거 얘- 얘기해도 되는 거야?
뭐
저거 휴가 가는 미인 아가씨? 어, 롱이.
초롱이잖아요.
롱이 코하고 뭐 어디 한다던데?
눈, 코.
아, 눈코, 눈코 한대요. 눈코 하러 가서 사월 구일부터 휴가예요.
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요.
네.
또 왔네. 내가 없잖아요.
네.
그러면 이런 상황에 룸 들어가죠.
그죠, 들어가죠. 보통 들어가죠. 들어가서 이제 얘기하지. 들어가기 전에.
뭐라고요?
아, 오빠 혹시 룸에 들어가시면 아무것도 안 된다고.
아, 그런 거 말고.
그런가? 그러면 이제 뭐 어떤 거를 얘기해요?
늦지.
어, 늦지? 손님이 오케이 하면은, 그래도 오케이를 하면, 어, 난 그래도 얘 앉아서 들어갈 거야, 놀 거야 하면은.
그러면은 넣어라.
어, 어. 아까 전에 초저녁에는 룸 있었었니?
어, 있었어. 근데 내 입장에서는 사실 홀에 많은 아가씨를 보여주고 싶은 게 내 입장이거든. 어. 근데 저렇게 안 넣어주면 뭔가 찝찝한 기분? 음. 저희는 다 공동티비예요. 핫, 핫타님.
오퍼스는 공동티비고 하니 아가씨들끼리 경쟁하고 그런 건 없겠어요. 그렇지 않아. <laughs>
경쟁해요, 너네도?
경쟁보다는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어, 경쟁은 아닌데 꼽, 꼽, 꼽이라 그래야 되나? 그걸 꼽인가?
음.
어, 그리고 요즘에는 조금 아가씨들이 그런 거 있어. 내가 만약에 테이블 가가지고 이제 한 바퀴 싹 돌아 돈을 이렇게 벌었잖아. 그러면은 빨리빨리 팁통에 안 넣더, 안 넣어놓더라고. 다 이렇게 들고 있더라. <laughs> 다 꽂고 있고.
음.
어, 나 이만큼, 어, 뭐 받았어. 뭐 약간 요런 거 아닐까? 그러니까 이제, 어, 오빠 나도 팁 좀, 막 이제 이렇게 되고. 그냥 그런 거지.
음.
이제 서로 서로 이제 그냥 먹고 사, 이제 먹고 살려고 다 이제 그렇게 하는 거지 뭐.
팁 빼돌리면 어떻게 되나요?
팁 빼돌리면요? 잘리죠. 사실 그 엄청 예민하긴 한데, 음,
팁 빼돌린 아가씨 있었죠. 음. 예전에 내가 한번 출근을 했는데 아가씨들이 특정한 그 아가씨를 계속 감시를 하는 거예요.
음, 음,
일을 안 하고. 그래서 내가 너무 짜증나가지고 너네 지금 뭐 하는데 일을 안 하고 그랬더니 처음에 말을 안 했어요. 그 말을 이제 아끼다가 나중에 이제 말을 들었는데, 그러니까 이제 그 특정 아가씨가 팁을 숨기는 거예요.
음.
그 이제 얘네들이 모든 걸 다 해봤나 봐. 그러니까 어느 날 팁통에 만 원짜리가 많고 오만 원짜리가 몇 개 안 되는 날이 있었는데, 어떤 그 아가씨가 팁을 받고 이제 손에 이렇게 꾸기, 구겨가지고 이렇게 딱 쥐고 있더래요. 그래서 같이 받은 아가씨들이 그 구겨놓은 오만 원을 본 거야. 그래서 이제 아가씨들이 우리로 가, 몇 명 가가지고 그 팁통을 이렇게 오만 원짜리 이렇게 그 밑으로 이렇게 해놨나 봐. 그 나중에 이제 끝날 때 보니까 그 구겨진 오만 원이 없더래.
어, 무슨 거야.
어.
어, 그래서 뭔가 이제 확신을 했는데, 그 이제 그 아가씨가 손님을 마중을 한다고 엘리베이터까지 나갔나 봐요. 그 인사를 했는데 그 손님이 오만 원짜리 그 두 개를 주는 거를 여기 막내 친구가 오면서 본 거예요.
음,
그래서 대기실로 쫄러 가고 언니 방금 팁 받았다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. 그래서 그러면 분명히 일로 들어올 거라고 그렇게 이제 아가씨들끼리 둘이 또 감시를 하고 있었던 거야. 아니나 다를까 이 아가씨가 대기실로 바로 들어와서 어 핸드폰이 어디 갔지 이러면서 자기 가방 안에 손을 넣으면서 핸드폰을 꺼내, 꺼내면서 그 돈을 넣더래요.
음.
그래서 스트레스 받아서 일을 못하겠다 그렇게 돼서 어쨌든 그 아가씨는 어, 나갔어요. 가게를.
공동체인데 이제 빼돌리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.
음,
일을 못 하는 거지, 같이.
맞아요.
사실 그렇게 되면 믿고 일할 수가 없잖아. 사실 여기 믿고 일하는 건데.
근데 보는 눈이 많기 때문에 알아줘요. 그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, 그 사람들은.
옛날에 알바 언니도 그런, 그런 고질병 하나 있었잖아.
그쵸.
어, 알바, 옛날에 알바, 이제 그 언니가 진짜 이쁘거든요, 여러분들. 근데 이제 알바를 왔어요. 근데 이제 막 손님한테 뭐 예를 들어 오만 원을 받았어. 오만 원을 받으면은 이만 원은 팁통에 넣고 삼만 원 자기 가슴에 계속 넣는 거야. 근데 그 언니가 술이 취해가지고 하루 알바 온 거였거든요. 근데 원래는 기존에 우리 가게에서 일을 하다가 일을 그만두고 이제 서울에 있다가 그날 부산 놀러가지고 알바로 온 거예요. 근데 또 알바도 늦게 왔어. 그러니까 정상 출근이 아니고 한 열두 시? 한 한 시? 이때 이제 알바로 온 거야. 알바로 와가지고 손님한테 오만 원을 받으면 삼만 원 자기 가슴에 꽂아놓고 이만 원은 팁통에 넣고 계속 그렇게 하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, 이제 간만에 이제 일을 하러 왔으니까 계속 같이 테이블을 뛰고 있었거든요. 근데 나중에 이제 술이 꽐라가 됐어. 대기실을 띵 들어가가지고 그 종이 가방 있어요. 종이 가방에 와 세상에 가슴에 돈을 갖다 꾹꾹 넣어가지고 얼마나 많이 집어넣는가. 나중에 술 취해가지고 이제 옷 갈아입는데 그 봉지가 찢어진 거야. 제가 잘못 잡고 뜯어가지고 <laughs> 돈이 땅바닥으로 밑으로 막 떨어지니까 막 돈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아, 아, 어머, 어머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러면서 내가 보고 있었거든. 눈치가 이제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얘 이거는 추자 언니가 나 알바 왔다고 개인적으로 들고 가라고 했던 돈이야 이러는 거. 그래 그래 알았어, 언니야 들고 가 들고 가 그러고 말았어. 이제 속으로는 아, 이 언니 갈 때까지 갔구나. <laughs> 사실 좀 알바도 오고 또 옛날에 같이 일했던 언니고 하고 하니까 별말 안 하고 넘어갔거든. 그런 적도 있었어요. 아,
근데 많이도 훔쳤더라.
와, 이 언니 <laughs> 내가 그래갖고 이 얘기를 추자 언니한테 해줬어요. 그러니까 얘 미친년아, 내가 그럴 사람이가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근데 사실 또, 또 알바 오고 해- 하고 했으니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알면서도 그래 언니 알았어 이제 그러고 넘어갔거든. 세상에 가슴이 얼마나 쑤셔 넣었는지 돈이 다 고기 고기해져가지고.
야, 근데 졸라 강커. 졸라 많이 훔쳤어.
<laughs> 와, 진짜.
그지? 씨. 아니, 그, 뭐 해도 적당히 훔쳐야 될 거 아니니.
아, 아, 나 너무 코믹이었어 또.
어.
아, 빨가벗고 옷 갈아입는데 자기 옷 바지 잡아당기려다가 종이가방 떼어져가지고 초토화된 거야. 돈이 꾸기꾸기 된 게 다 <laughs> 떨어지는 낙엽처럼.
빨가벗고 똥 꾸미면서 어머머머 어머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서 어머머 가슴에 막 이러는데 얼마나 추하니.
그러니까.
어 그래 그러고 마, 말았지 뭐. 돈돈 갖고 도망간 사람은 없나? 또 그런 사람은 없어요. 돈돈 갖고 도망가려면은 못 도망가죠. 어떻게 도망가?